구독 좋아 좋아요도 좋아 알람 설정 부탁해요. 뽀롱뽀롱.
자, 우리가 지금 어디로 왔죠? 저희 이제 바르셀로나 경기가 있어서 오늘 캄노우에 와 있습니다. 캄노우 앞에. 여기는 바르셀로나. 시작.
자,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경기 중계를 맡은 해설의 고혁준.
캐스터 장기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장기용씨.
네.
오늘의 경기 바르셀로나 대 셀타비고, 셀타비고 대 바르셀로나 경기인데요. 자, 장기용씨, 음, 오늘 경기 결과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저는 말이죠. 바르셀로나가 사 대 일로 네 골 중 세 골을 메시가 넣지 않을까 조심스레 생각해봅니다.
아, 메시가 해트트릭 하는 것까지 상세히 예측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즈만 선수가 슈팅 연습을 하고 있네요. 그리즈만 선수 요즘 기량이 많이 죽었어요. 많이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반면 메시 선수 보셨죠? 이거 골대 일부러 맞춘 겁니다. 이건 팬서비스예요, 팬서비스.
팔 번 아르투르 선수, 십 번 메시 선수, 십칠 번 그리즈만 선수, 이십 번 세르지오 로베르토 선수, 이십일 번 데용 선수, 이십사 번 움티티 선수. 자, 드디어 양팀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저 선수들은 얼마나 떨릴까요, 장기용씨?
전 모르죠. 제가 선수가 아닌데 어떻게 알겠어요? 왜 그런 질문을 하십니까?
아, 죄, 죄송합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전반전 킥오프 시작되었습니다. 상하이 흰색 유니폼의 셀타비고, 상하이 푸른색 유니폼의 바르셀로나입니다. 오, 지금 무슨 상황이죠, 장기용씨?
지금 바르셀로나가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자, 키커는 누가 뭐래도 리오넬 메시 선수겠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장기용씨, 저 순간 키커는 얼마나 부담이 될까요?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 아, 죄송합니다. 슛! 골! 리오넬 메시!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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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모두가 축하해주는 모습이 정말 멋있네요.
이번엔 셀타비고의 프리킥 슛! 들어갑니다. 골! 동점골! 일 대 일로 균형을 맞추는 셀타비고.
전반 막판 다시 바르셀로나의 프리킥 찬스. 리오넬 메시 슛! 골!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역시 메시입니다. 저건 알아도 못 막죠.
관중들이 하나가 되어 메시를 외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메시! 메시! 메시!
네, 말씀드린 순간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오늘의 경기 결과 사 대 일로 메시가 해트트릭을 완성하며 바르셀로나가 승리하였습니다. 고혁준씨, 고혁준씨, 고혁준씨! 이 사람 왜 이래? 지금까지 캐스터 장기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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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고혁준씨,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았죠?
아, 오늘 경기 아주 대박이었습니다. <laughs> 경기 보셨습니까? 메시가 해트트릭을 했습니다. 어떻게 골 넣은지 아십니까? 첫 번째로 왼발 페널티킥, 골! 두 번째 프리킥, 골! 세 번째 골 왼발 또 프리킥, 골! 메시, 메시, 메시.
축구광이라는 고혁준씨, 축구광이 아니라 그냥 미친 새끼.